자, 지금부터는 그러면 요 NAT를 이용을 해서 지금 윈도우하고 칼리 리눅스하고 우분투의 환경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NAT를 없애버리고 이제 Untangle을 가지고 여기는 내부망, 랜 지역이죠. 그 다음에 DMZ 존, 그 다음에 외부 구간으로 나누어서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뭔가요? 자, 이 Untangle 16.01 버전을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VMware 네트워크, 여기도 틀렸네요. 네트워크 설정을 할 때, 전 시간에, 전 동영상에서 이 VMware 설치하는 거는 이미 동영상에서 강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부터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화면은 유튜브에서 Boannet이라고 키워드를 치시면은요, 여기 Untangle 서버에 관련돼서 설치하는 것부터 이렇게 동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네, 이거를 참조를 해서 처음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부터 진행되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VMware 워크스테이션을 실행을 해서 여기에서 지금 현재 보면은 NAT하고 custom 2, custom host only 모드죠. VMnet 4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네트워크 어댑터하고 네트워크 어댑터 2가 있어요. 여기에서 하나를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Edit Virtual Machine에서 여기서 DMZ 존 하나를 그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면 add 해서 네트워크 어댑터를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디폴트로 NAT 모드로 되어 있는데 이걸 custom에서 VMnet 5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가 NAT 모드 하나, 여기 보시면 NAT 모드 하나, custom 모드 하나, 또 custom 모드 하나가 있는데 요거는 그림에서 한번 얘기를 할까요? 네, 요 구간이 될 것 같습니다. 기름을 좀 키울게요.
네, 여기 network adapter NAT mode는 여기를 의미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WAN 구간이죠. 그 다음에 network adapter 2 해서 VMnet 4는 여기를 의미합니다. 요 구간. 그러니까 내부망의 랜 지역이죠. 내부망을 의미하는 거고, 지금 새로 추가한 VMnet 5는 바로 요 구간입니다. DMZ zone으로 운영을 할 겁니다. 그러면 우분투는 요 인터페이스에 이제 연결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윈도우는 요 인터페이스에 연결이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칼리는 외부에 있는, 즉 인터넷에 있는 칼리로 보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게 사설 IP로 지금 설정은 돼놨지만 공인 IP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사설 IP 10.2.2.110으로 이 사설 IP를 사용을 할 텐데, 이 칼리에서 우분투 웹서버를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 Untangle에서 port forwarding을 설정을 해야 될 거예요. 즉 외부에서는 192, 168, 20에 254가 이 인터페이스 카드의 IP address인데 이 IP address는 실질적으로는 사설 IP지만 공인 IP로 보기 때문에 여기를 URL 192, 168, 20에 254를 지정을 하면은, 브라우저에서 여기를 지정을 하면은 port forwarding에 의해서 여기에 있는 우분투의 Apache2 웹서버를 보게 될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 Untangle에서 port forwarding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네, 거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Untangle 16.01을 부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팅이 되면 동영상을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팅이 됐습니다. 자, 여기 Edit, VMware Edit에서 Virtual Network Editor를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원하는 그림으로 지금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에 subnet address가 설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VMnet 1은 connect DHCP는 지금 사용을 안 하게 되어 있죠. 10.1.1.0으로 되어 있고요. VMnet 5도 DHCP를 enable 안 해놨습니다. Subnet address는 10.2.2.0이고 NAT mode인 VMnet 8은 DHCP가 enable 되어 있어요. 그리고 192, 168, 22, 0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 부분에 관련해서 만약에 여기를 VMware에서 DHCP를 구동하고 싶다 그러면 이걸 클릭한 다음에 DHCP 요거를 설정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3번부터 253번까지 지금 IP address를 할당할 수 있게 해놨어요. 이걸 OK를 하면 여기 enable이 됩니다. 근데 우리는 이거를 DHCP를 설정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Untangle 방화벽에서 DHCP를 enable 시킬 거예요. 그러니까 방화벽에서 IP 주소를 받을 수 받도록 그렇게 설정을 하기 때문에 VMware에서는 DHCP 이 내부망, 즉 LAN하고 DMZ 존에는 DHCP를 disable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걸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local에서 Untangle 관리자 모드, 관리자 페이지죠. 관리자 페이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Admin 한 다음에 패스워드는 1234로 처음에 설정을 해놨기 때문에 바로 로그인이 가능할 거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은 config를 먼저 봐야 되겠죠. Config를 보면은 about이 있어요. 이 about에 들어가면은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은 버전이 나오죠. 네, 버전이 나오고 여기 information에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걸로 되어 있는데, 그러면 여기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업그레이드를 한번 시키죠. 여기 보면 automatically install upgrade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do not automatically install upgrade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현재 수작업으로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16.01에서 뭐 16.0 하고 다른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은 멈추겠습니다. 자, 지금 업그레이드가 돼서 다시 부팅이 된 상태예요. 그러면 일단 터미널 모드로 한번 들어갈까요? 네, 여기 패스워드는 1234죠. 자, 우선은 지금 현재 데이트를 한번 볼게요. 데이트가 제대로 지금 설정되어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Ifconfig를 해서 지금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가 적절히 정해져 있는지 보겠습니다. 여기 ether 0에 NAT 모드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고, ether 1에는 랜 구간이죠. 이렇게 설정되어 있고, 지금 ether 1, 2가 살아야 되는데 지금 아직 설정이 안 되어 있네요. 그래서 그쪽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Launch client로 들어가서 1, 2, 3, 4. 자, 우리 config 들어가서 지금 업그레이드 된 상황을 information about에서 업그레이드가 됐는지 한번 볼까요? 예, 여기 보시면 방금 이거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는 16.01이었어요. 근데 지금 16.1.1로 업그레이드 됐고, 요것도 4.19인데 kernel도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Kernel이 업그레이드 하기 전에는 4.19.0.8이었어요. 요 11이 8이었는데 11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업그레이드가 정상적으로 되면 알 수 있고요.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가 중요하죠. 지금 internal 3가 지금 이제 생성이 됐죠. 요거를 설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요 구간은 ether 0, 그림을 잠깐 볼까요? 예, 네트워크 구성도를 가지고 우리가 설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트워크 구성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네트워크 구성도가 있죠. 좀 이 모양으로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지금 요 WAN 구간은 192, 168, 200, 254가 맞고요. 그 다음에 예, 요 랜 구간은 10.1.1.254. 이거는 전 시간에 이렇게 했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DMZ zone 구간에 editing을 하면은 인터페이스 3고 address에서 여기에 address가 어떻게 되죠? Static으로 10.2.2.254가 되겠죠? 여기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카드가. 그 다음에 24 슬래시 24로 되고, 여기서는 NAT traffic이 이 인터페이스로부터 오나요? 안 오죠? 네, 여기는 NAT 모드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설정을 해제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WAN 구간인가요? 예, WAN 구간 아니죠. 예, 그래서 예, 이렇게 하면은 지금 설정이 됐고, 그 다음에 화면 좀 키우겠습니다. 이 설정을 하면은, 설정을 변경하면 여기 save를 해야 돼요. 이제 아까 이제 화면을 줄여놓으니까 이 save가 안 보여서 제가 save를 좀 키웠습니다. 화면을 키워서 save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인터페이스 3에 지금 connected로 변경이 됐죠. 그리고 그 이더넷 2 쪽에는 인터페이스 그 IP 주소가 우리가 원하는 대로 지금 설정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부 내용은 여기 있죠. 세부 내용은 여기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MAC address도 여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Untangle 인터페이스 LAN, DMZ, WAN 인터페이스 IP 주소를 설정을 이제 확인을 하였고 설정을 했고, 잠깐 쉬었다가 윈도우하고 우분투 칼리눅스의 그 인터페이스 카드의 IP 주소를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